각 당 내부에서 좀 선거제와 관련한 어느 정도 좀 조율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움직임은 좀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뭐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런 움직임은 없죠.
예.
어, 왜냐하면 이게 뭐 간호법의 문제, 노동개혁, 또 후쿠시마 오염수 처리 문제, 약, 양당의 입장이 첨예하게 갈리지 않습니까?
예.
근데 선거제도 개편의 문제는 양당의 입장보다도 각 의원마다 입장이 다 갈려요.
그렇죠.
어, 그리고 또 지금 현역 국회의원인 사람하고 아닌 사람과의 입장도 또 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아, 우선 그 협상이 진전이 되려면 각 당의 입장이 정해져야 되는데 뭐 대략적으로 정해진 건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 대략적으로 정해진 각 당의 입장에 대해서도 그 당 소속의 국회의원들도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각자 입장이 다 다르다 보니 뭐 여야 협상에 어떤 실질적인 결과가 있을까 좀 의문시됩니다.
야, 약간 좀 회의적으로 좀 보셨는데 말이죠. 그, 어쨌든 투 플러스 투 뭐 회동은 뭐 있겠죠?
네, 다른 때에 비해서 이를테면 이십일 대나 이십 대 이런 이전에 비해서는 뭔가 자꾸 협의체도 만들고 뭐 전원위원회도 하고 뭔가 움직임은 보이는데 정말 민망하게도 이렇다 할 결과물이 없기 때문에 참 뭐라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간이 흘러갈수록 본인들한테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역들로서는 마음이 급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지켜보는 국민들만 이 양당 정치의 폐해를 좀 극복해 보자. 그리고 민심에 왜곡하는 선거제를 좀 개편해 보자. 이런 그 국민의 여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 문제를 풀어낼 사람들이 당사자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어떤 책무를 해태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깝고요.
예.
기왕에 만들어진 협의체니까 이거는 좀 서둘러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의장께서 매번 사월에는 오월에는 하셨는데 이번에는 정기국회 전에는으로 또 넘어가지 않을까 싶은 그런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예. 여기에 더해서 일부 시민단체에서 이런 의견을 내놨어요. 지난 사월에 전원회의가 있었고 오월에는 이제 공론조사라든지 여러 가지 각종 조사가 있었는데 공론조사에서 나온 결과를 선거제 개편할 때 적극적으로 반영해달라. 이제 이런 입장을 내놓은 건데요. 공론조사에서 나온 결과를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것이 비례대표 의석수를 늘려야 한다는 의견이 칠십 퍼센트, 소선거구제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오십육 퍼센트로 나타났거든요. 이, 이거를 이제 반영해달라는 내용인데 가능할까요? 비례대표를 늘릴 수 있을까요? 현행 소선거구제를 유지하면서.
일단 그 소선거구제의 가장 큰 단점은 사표가 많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걸 비례대표를 늘리면 어느 정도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어, 생각을 해보면 중대선거구제를 채택하면 사표가 최소화돼요. 한 번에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 공론화 과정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그 전 국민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하자면 비례대표 확대는 반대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뭐 제 주변에 그냥 정당 색깔과 관련 없이 이렇게 의견을 물어봐도 열 명 중에 거의 일곱, 여덟 명은 비례대표를 축소하거나 뭐 꼭 있어야 되느냐라는 의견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라 이 공론화 조사 결과하고 또 일반 국민의 여론하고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지금 말씀하셔서 그 드리는 말씀인데 공론조사 결과가 칠십 퍼센트였고요. 이분들도 네. 공론조사 전에는 이십칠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왜 비례대표를 늘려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렇게 학습을 하고 난 뒤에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칠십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포인트나 뛰어올랐습니다. 그래서 비례대표를 늘려야 된다는 쪽으로 이렇게 흘러갔기 때문에 예.
뭐 어떤 학습을 받았는지가 중요하겠죠.
예. 어쨌든 그럼 뭐 나름 이제 과학적인 그런 조사 방식을 택했다고 보여지는데 어떻습니까? 이 시민단체의 의견에 대해서는요?
몇 차례에 걸쳐서 숙의 과정이 있었고 공부하고 또 후에 조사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정치권에서 아무리 설명해도 또 이 공론조사 과정에서 그 학습한 결과만 못하구나. 정치권에 대한 불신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정치권에서 아무리 얘기를 하고 비례를 늘려야 되고 뭐 의원 정수를 줄이는 것보다 오히려 늘리는 게 특권을 줄이는 거다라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기본적으로 정치권에 대한 불신이 있어서 전혀 먹히지가 않았는데 몇, 몇 차례 이런 숙의 과정과 공론조사를 해보니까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변해서 그 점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말씀을 제가 지난번에도 드렸었는데, 이 공론조사가 그런데 이 선거제 개편의 뭐 알파의 요 오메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의 어떤 또 그 참고 자료인 것이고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이렇게 변하는구나라는 거를 보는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또 전원위원회에서 나온 여야의 입장이 있고 공론조사 결과가 있고 또 한편으로 앞으로 또 진행될 전문가 또 조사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서 뭔가 결론을 도출해야지, 시민단체가 이제 공론조사 결과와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여야의 입장을 놓고 비판할 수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리고 공론조사 결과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보지만 또 이게 전부일 수는 없거든요.
예.
그런 절충점을 찾는 것이 지금 정치권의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뭐 시민단체의 의견들도 잘 이제 반영해가면서 선거제 개편이 좀 진행됐으면 좋겠고요.